뭘로 하지?
넥스는 몰랐다. 커스터마이징에서 숙제 시간이 다 끝날 줄은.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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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빨리 할게. 내가 진짜 빨리 할게.
한 시간 뒤.
제발 장갈래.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돼. 이건 이제 저 혼자서 해본 거고 <laughs> 아이디가 새봄새봄퐁인데 이거 말고 처음부터 만들어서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특이한 게 이렇게 있더라고. 머리를 이렇게 할 수가 있고 크기를 이렇게 조정이 가능해요. 어, 여러분 이거 어때요? 이거 귀엽죠? 아, 근데 신발이 좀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어머, 그럼 마음에 안 돼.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아이디는 새봄 새봄 퐁 퐁. 아, 이렇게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새봄이는 오늘도 가요.
이것은
웹에 가서 뭐부터 하고 싶냐면 뷰티 스트리트에 가서 커마냥이를 이제 할게요. 이번에 하우징이랑 커마가 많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여기에 보면 메론마켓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유저들이 만든 거를 이렇게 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유저들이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있었잖아요. 어, 뭐야 이거. <laughs> 새봄추 에디션. 누가 벌써 새봄추 에디션이라고 해서 <laughs> 벌써 만들어놨어요. 어머 어머. 어, 나 신기해 진짜. 새봄추 에디션 제가 <laughs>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또 제가 오늘 오실 줄 알고. 그래서 요거를 좀 구매를 해서 제가 입고 다닐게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잘 입을게요 진짜. 일단은 나도 이제 보면서 좀 해야 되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티셔츠를 산다고 치면은 이런 식으로 도안을 제가 직접 만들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내가 여기다가 정말 간단하게 하나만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오늘 타블렛을 가져오려다 그럼 너무 시간이 지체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일단 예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래서 매하 이렇게 하면 <laughs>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새 폴더에서 이거를 <laughs> 이렇게 매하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저는 그림을 워낙 간단하게 그렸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지만 유저들 분들께서 올리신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누가 올려주신 새봄추 에디션 장비 스킨, 아 여기에서 입히도록 할게요. 어. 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하, 정말 고마워요. 하트 눈빛? 아 성형외과! 아 성형외과도 한번 가볼까요? 아 피부과 전문의가 있고 성형외과 전문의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원하는 새로운 얼굴로 완전히 탈바꿈한다. 아, 근데 이번 광고는 진짜 나한텐 너무 너무 쉬운 광고야. 이 커스터마이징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제가 제일 잘하는 거기도 하고. 어, 이거 약간 나갔다. 걔 열받게 하는. 왜요? 그러면 안 되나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와, 어, 여기, 여기 거 완전 이쁜데? 헐. 아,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요? 그거 아니면 이걸로 갈까요? 걔 킹받게 하게. 왜요? 그러면 안 되나요? 이걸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아, 메이크업도 있어요? 메이크업 갈래, 메이크업. 어, 새로운 메이크업으로 변경한다. 아, 어, 지금 볼터치 이쁜데? 아, 볼터치가 여러 개일 수가 있구나. 어, 멍은 싫어요. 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어, 이상하다. 왜 이게 여기 있지? 와, 이거 이쁘다. 수염 버리냐고? 수염 버리자. 수염 버리자, 여러분. 여러분, 볼터치가 있어야 이게 산다니까? 투표하라고? 아, 오케이. 그러면은, 어, 투표 갑시다. 공정하게. 투수 한 명에게 맡겨보자고. 볼터치 브이에스, 어, 구동기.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수염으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니은 키키읒.
아, 씨, 볼터치가 이뻤는데, 진짜. 추수야, 뽀뽀해. 쭉. 그 다음에 아까 누가 보니까 인기 순으로 보는 게 있대요. 아, 인기 상품 순으로. 와, 아, 비니도 씌울 수 있어? 가디건 베이지? 도망자. 어, 뭐야, 이거 도망자 이거 뭐야? 와, 퀄리티 좋다. 그 다음에, <laughs> 아, 이거.
아잉눈 레드. 모두가 아잉눈을 싫어하는 척하면서 사실은 모두가 좋아한 게 아니었을까요? 리본 타이. 와, 난 이런 게 좋아. 난 이렇게 깔끔한 게 좋아. 블랙 핫팬츠 루이비통 에디션? <laughs> 어? 어, 여기에서 남아? <laughs> 간단하게. 아, 은돌이 가방이요? 어? 어, 좋아요. 망토에 가면 디자인 책가방이 하나 있어요. 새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포토샵으로 좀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어, 커브를 줘서 약간, 약간 이렇게 올려주고요. 컨트롤 U를 눌러서 색깔을 은돌이색으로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색깔에다가 은돌이 얼굴을 한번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우스라는 거를 꼭 감안해 주셔야 되는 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아시겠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모르는 비밀이 있어요. 러시안 블루들 이마에 묘하게 머리 줄무늬가 있어요. 아, 수염도 그려드릴게요. 아, 수염은 볼터치 때문에 그릴 수가 없어서. 어때요? 귀엽죠? 가슴털이라니. <laughs> 한번 여기에서 어... 아. <laughs> 그 다음에 저도 여기에다가 올릴 수 있나요? 아, 새 상품을 등록해서. 그러면은 음, 음, 안녕. 나는 은돌백이야. 나를 메고 귀여움으로 한건 뽐내길 바랄게. 찡긋. 디자이너 샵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 망토에 가면은 <laughs> 은돌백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laughs> 아, 이렇게. <laughs> 아, 신기해 진짜. 어, 은돌백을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아이고, 아기. 음, 다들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다들 안녕. 빠잉. 혹시나 은돌이 가방 판매량 한번 보고 갈까요? 아, 그래. 그, 그 얘기 나올 줄 알았어. 메론마켓에 가서 마이샵에 간 다음에 <laughs> 여섯 개나 팔렸어. 이거 이제 판매 중지하면은 이제 떡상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어, 정말 이거 한정판 되는 거잖아. <laughs> 어, 중지하재. <laughs> 저분 사셨네. 은돌백은 떡상하다. <laughs>